미녀들의 천일야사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에서 오신 다라님 먼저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온 다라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닐로님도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닐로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이 러시아에서 온 미녀분과 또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미녀분들은 과연 한국 남성들, 한국 남자들을 처음 볼 때 시선이 어디에 먼저 꽂힐까?
네.
이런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응.
사실 이런 주제는 음, 저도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좀 궁금했었던, 이제 저는 남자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뭐 다른 남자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음? 근데 저만의 기준이 있거든요.
네네.
어, 저만의 기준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지 않으니까, 자, 우리 이제 구, 우리 궁금하신,
<laughs> 우리 궁금한데. <laughs> 네.
네.
어, 저도 이제 조금 이따 공개할 테니까요. 자, 우리 그러면은, 어, 우리 닐로님이, 어, 조금 더 언니시니까 닐로님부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소개팅을 했든지, 뭐 어떤 친구들끼리의 모임에서 누굴 만났다든지, 아니면 길거리를 걸어가면서 저쪽에서 멋있는 남자가 뭐 다가온다든지, 그럴 때 우리 우즈벡 미녀 닐로님은 시선이 어디에 또는 어떤 부위에 제일 먼저 가나요?
음, 음. 음, 저 이제 일단 직업병이라고 해야 되나? 저 일단 사- 밖에서 사람을 보면 아니면 남자든 여자든 그냥 사람을 보면 저 옷부터 먼저 봐요.
네. 네네. 옷?
네, 옷이 시선 끌리면 바로 얼굴을 쳐다보게 되고, 네, 그냥 멋있어 보이면 완전 <laughs> 처음부터 옷 보는 것 같아요.
오. 네. 예. 음, 자, 그럼 우리 닐로님은 남자들을 볼 때, 어, 옷부터 보게 된다.
네.
오케이. 일단 이유는 조금 이따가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럼 우리 러시아에서 오신 우리 다라님.
네네.
다라님은 한국 남자들, 러시아 말고 한국에서 한국 남자들을 볼 때 어디 부분에 가장 먼저 시선이 꽂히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저는 일단 키도 되게 큰 편이어가지고, 전 백칠십칠이니까.
네.
일단 사람, 남자의 이제 키랑 이제 약간, 어, 그 몸?
음, 음.
이렇게 좀 선택 봐요. <laughs> 많이.
키랑 몸 상태를 본다.
네, 네.
어, 키하고 몸 상태.
네, 근육질인 남자 스타일이
음, 음,
음.
좋아해서 그런 저보다 아무리 그래도 전 여자가 항상 좀 더 약간 안전하게 어, 작아 보, 작아 보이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안 그래도 키 좀 큰 편이니까 저보다 워낙 <laughs> 그렇게 좀 큰 남자가 찾기가 힘들 텐데 근데 딱 이제 어디서 그런 남자 보면 바로 눈이 들어가요.
작아 보이고 싶어가지고, 네. 음,
아, 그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요.
음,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사실 제 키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었어요.
네네.
물론 평균보단 좀 작았지만은 제가 학교 다닐 때 뭐, 어, 키가 작다, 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럼 그럼 네네. 네네.
근데 오늘 어디 그 뉴스에서 나온 거 보니까 대한민국 남자들의 평균 신장이 한 백칠십이 센티미터,
네네.
네.
그 다음에 여자분들의 평균 신장이 백육십이 조금 안 돼요.
몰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평균 신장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작은
음.
음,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 지금 다라님이 키가 백칠십팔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백칠십팔인 다라님이 한국 남자들을 볼 때 처음에 이제 키부터 시선이
음,
네네.
간다면은 적어도 백칠십팔 이상은 돼야 되겠어요.
네네. 네네. 네.
자, 한국 남자들 중에서요, 혹시 키높이 구두나 키높이 운동화 신고 다니는 남자들 있는 거 아세요?
네네. 아, 본 적이 또 있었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본 적도 있어요?
네.
자, 그랬을 때는 만약에, 자, 남자친구를 소개받았는데, 어, 나보다 키가 그래도 조금 큰 줄 알았는데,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식당에 들어가다가,
네네. 네네.
음,
신발을 벗고 식당에 딱 올라섰는데, 갑자기 키가 오 센티미터가 훅 작아졌어.
아, <laughs>
자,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다행히 그래도 그런 상황이 없었지만, <laughs> 만약에 뭐 그냥 어, 당황스럽겠죠?
예, 만약에.
되게.
어, 좀 당황스럽겠다.
<laughs> 네, 왜
음,
어.
그러냐면 이거 여자가 뭐 힐 신고 데이트에 가는 거랑 똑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음,
어, 근데 이제 뭐 여자가 힐 신어, 힐 신었는지 딱 이제 한 번에 볼 수는
음.
예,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남자들이 신발 안에 있어서
남자들, 네. 안
예.
상상도 못했던 일이잖아요.
보이니까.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좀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런 상황이 되면.
어, 혹, 혹시 러시아에서도 이런 남자들이 키높이 구두나 키높이 운동화 같은 거 신을까요?
아니요. 네, 이거 솔직히 말하면 저희 좀 약간 문화적인
예.
없는 것 같, 음,
충격까지 하나였어요.
아, 아, 문화적인 충격.
왜 그러냐면, 네, 왜 그러냐면 진짜 상상하지도 못했던 거를 <laughs> 진짜 이렇게 한국에 와서 만나봤으니까 좀 진짜 충격이 좀 컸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자, 우리 대한민국 남성분들은 이 러시아 미녀와 이렇게 좀 사귀거나 어떤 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키가 평균 이상은 커야 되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조건이 하나 있군요. 자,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갑자기 궁금한 건데, 한국 여성분들 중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몸이 너무 근육질이면
네.
좀 머리가 나빠 보인다.
아우, 우리도 있어요.
아, 그럼, 응, 우리도 있어요.
음.
우리 한국에서는 이 뇌섹남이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뭐 뇌가 섹시한 남자, 에, 이런 표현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요새 인스타나 이런 데를 보면은 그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
물론 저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헬스클럽에 가서 이
네.
네.
웨이트 운동을 하고
네네, 오,
네.
근육을 좀 만들기 위해서도 노력을 하는데, 저는 이제 제 몸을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제 건강을
대단하시네요. 네,
건강을 위해서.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자, 가끔 보면 헬스클럽에 이렇게 울퉁불퉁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네,
뭐 가슴이 막 이렇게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또, <laughs>
자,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저는 같은 남자로서 보기 때문에 뭐 별로 그런 생각을 안 하지만, 이제 한국의 한국 여성분들은 아유, 저렇게 몸 키울 시간에 공부했으면 더 좋은 대학 갔을 것
네,
음,
같고 책을 많이 읽었으면 더 지적일 것 같은데 하면서 약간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음,
자, 우리 다라님이 어, 키하고 몸 상태, 근육질을 말씀을 하셨길래 제가 한번 물어본 거예요.
일단 뻔한 거예요. 어, 일단은 뭐 이색은 진짜 사람이랑 <laughs> 좀 이 얘기해봐야 사람이 교육을 잘 받는지 안 못 받는지 그런 거 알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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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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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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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동하는 거는 뭐 취미생활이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이제 사람 뭐 그냥 술 가서 술 마시면서 그 두 시간 동안 술 마시거나 아니면
예, 예,
맞아요.
헬스장 가서 그 두 시간 동안 뭐 운동하거나 솔직히 말하면 이거 뭐 머리 나쁘다고 말하기가 좀 그렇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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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면 저도 친구 중에서 되게 뭐 몸도 좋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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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똑한 친구들 되게 많아요. 뭐 서울대학교 나오고 그냥 자기 똑같이 아까
음,
음, 음, 음,
원장님처럼 그냥 몸 관리하니까
음. 자기 관리, 음,
음, 음,
그냥 뭐 그런 걸로 스트레스도 풀고 만약에 이제 하루 종일 뭐 일하다가 아니면 공부하다가 이제 쌓인 이제 스트레스 이렇게 풀리고
음, 음, 음,
맞아요.
하는 남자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제
음,
음,
생각보다. 근데 그런 선입견 있긴 해요. 러시아에서도 마찬가지 이제 여자들은 뭐, 뭐 무조건 이제 몸이 이렇게 크면 그냥 헬스장 안 나가는 줄 안, 아, 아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몸
음, 음, 음.
음,
이쁘게 되려면은 이십사 시간 운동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그쵸.
어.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근데 이 우리 지금 다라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키도 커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몸도 좀 좋아야 되는데 거기다가 지적인 능력도 필요한 것
네,
음,
같아요.
네.
응?
눈,
어쨌든 자, 그거는 뭐 제가 봤을 때 한국 여성들도 대부분 그런 것들을 뭐 원하실 것 같고요.
눈 높은 <laughs> 편입니다.
자, 그럼 우리 우리 우즈벡에서 오신 닐루님, 자, 남자들, 대한민국 남자들의 그 옷 스타일에 시선이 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우즈베키스탄의 남성분들의 옷 스타일하고 대한민국 남성들의 옷 스타일하고 가장 큰 어떤 차이점이나 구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음, 차이점이요.
네.
음, 일단 우즈벡에서 보통 그냥 맨날 입고 다니는 남자들 입고, 입고 다니는 옷이 그냥 한 셔, 셔츠에다가 바지 그리고 약간 러퍼 같은 거 많이 입- 뭐 신고 다니는데 어, 한국에서 그냥 어, 익스피리언스 많이 해요.
네.
옷 갖고 사람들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어, 장애성을 표현, 자기 차 병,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어, 그런 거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음, 일단은 어, 다른 남보다 다르게 보이고 싶어서 그냥 입, 입는 옷.
음. 자, 그러면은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제 남자분들이 보통 일반적인 그런 그 루틴한 옷들을 많이 입고 다니시는데 한국의 남자분들은 좀 어, 다양성 또는 자기 어떤 개성을 좀 잘 표현하기 위해서 좀 다양한 옷들을 좀 입고 다니는 것 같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패션 관련 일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다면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는 나와 소개팅을 하러 나를 처음 만나러 오는 그 자리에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고 왔으면 좋겠다.
음, 오, 저 일단 남자 남자를 봤을 때 제가 일단 깔끔한 건지 그걸 먼저 보고 네, 깔끔하고 옷이 잘 다려 입고 보통 어, 한국에서 그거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냥 옷을 팔면 다림질 안 하고 나가는
음. 깔끔. 네.
음,
경우가 너무 엄청 많아요.
어, 어, 다림질.
딸이 많아 보여요.
네, 다림질 안 하고 그래서 저 일단 그걸 보고 깔끔한 건지 깨끗한 건지 그리고 냄새 어, 좋은 향 나, 나는 건지 그것도 꼭 보는 거고 아, 보통 만약에 남자를 보면 키가 크고 어, 좀 잘생기고 매력이 있으면 일단이고 음, 저 만약에 지금 겨울이라서 그냥 상상적인 그런 건데 저 도깨비를 많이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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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공유?
좋아하는 건데 네.
공, 공유, 공유.
<laughs> 권유 네.
어, 공유.
어, 권유는 약간 그런 스타일 남자면 그냥 완전 음 그냥 사랑에 빠질 것 같긴 한데
아,
아, 제가 드라마를 거의 저는 티비를 이제 잘 안 봐서 도깨비의 공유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음,
근데
네.
근데 좀 옛날이라서
옛날인데 네.
어, 아, 옛날이죠.
사 년 전?
어. 근데 도깨비의 공유가 도깨비라는 그 드라마에서
어, 그때 나왔어요.
음.
네.
어떤 스타일로 나왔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
깔끔한
다만 이제, 다만 그 제가 좋아하는 맥주 중에 테라라는 맥주,
깔끔하고 테라,
때라.
페루.
테라. <laughs>
테라 맥주가 공유가 그
어,
네,
씨에프 사진을
얼굴이
네,
찍었잖아요.
네네.
응? 그리고 공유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약간 댄디한 스타일, 그러니까 터,
네,
댄디.
터프 가이가 아니고, 어, 좀 댄디해요.
네,
어, 어, 뭐랄까 조금 뭐 얌전하면서 좀 sweet하면서 좀 단정하면서
네.
음.
약간 바른 생활 사나이 뭐 이런, 그 우리 마동석 씨하고는 완전히 그 상반단되는 그런 어떤 개념인데, 야, 도깨비의 공유.
어, 완전 다르죠. <laughs> 네. 음.
아, 우리 작가님이 한 말씀 해주셨네요. 공유는 뭘 입어도 오케이지.
어, 맞아요.
아,
<laughs> 맞아요.
어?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야, 이거, 이거 우리 방송 보시는 그 남성 시청자분들은 뭐 공유 얘기 나오니까 다 쓰러지셨겠는데. 응?
아,
음. 자, 우리, 우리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이 방송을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래요. 그러면 자, 깔끔했으면 좋겠다.
음,
또 다림질. 다림질을 해야 될 옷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옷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요.
그죠?
음, 그쵸, 그쵸.
응? 응.
음,
근데 다림질하니까 저도 스물다섯 살 때 그 첫 직장 생활을 일 년 동안, 어, 분당에서 광화문까지 지하철로 출퇴근을 했었었어요. 어, 그때는 항상 양복을 입고 어머님이 다려주신 와이셔츠에 넥타이,
음,
음,
구두를 신고, 어, 지하철을 한 시간, 하루에 거의 한 지하철 한 세 시간 왕복 이렇게 하면서 출퇴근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나이가 좀 먹으면서 살이 좀 찌면서, 어, 피트, 이렇게 좀 꽉 맞는 옷들을 입으면 점점 불편해지고, 그 다음에, 어, 좀 옷들이 좀 편안한 옷들을 자꾸 선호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살도 자꾸 찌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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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바뀌려면 옷을 한번 바꿔보래요.
음, 그쵸, 그쵸.
어, 무슨 얘기냐면, 저도 이렇게 헐렁한 옷을 입고 있으면요, 어, 길거리를 다니다가 뭐 술 먹고 좀 피곤하면 이렇게 길거리에서 약간 쭈그리고 앉아서 담배를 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제가 만약에 양복을 입고 넥타이로 정장 스타일이면은 담배를 피더라도 적어도 길거리에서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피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못해요.
네, 그죠?
여자들
왠지, 왠지
음, 맞아요.
마찬가지예요.
전봇대 옆에 이렇게 딱 기대가지고 뭐 이렇게 좀 멋있게 <laughs> 담배를 핀다든지. 그러니까 어쨌든 옷이 사람의 어떤 분위기나 스타일이나
네,
네.
에, 이런 행동 거지, 응? 에, 이런 것들도 많이 바꿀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음, 자, 근데 우리 닐로님이 말씀하신 공유에 우리 작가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어, 많이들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맞아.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 러시아에서 인기가 많은 남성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들일까요?
어, 이제 옷 스타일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이제 성경적인 거?
음, 뭐 옷도, 옷도 그렇고 뭐 외모, 눈, 코, 입, 뭐 전체적으로.
어, 뭐 일단은 이제 러시아에서는 아까 우즈베키스탄에서 말하는 것처럼 약간 남자들 일단 자기 옷- 뭐 입는 거에 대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어린애들 빼고 뭐 좀 이제 뭐 스무 살 중반 정도는 뭐 당연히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 있지만 근데 대부분 말하면은 이렇게 외모에 신경 많이 안 사이 안 쓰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유튜브로 러시아 공부를 좀 했었거든요.
네, 네,
갑자기 기억나는 건데요. 러시아에서 제일 유명한 브랜드 아디다스.
맞아요.
그거 말고는 별 다른 브랜드가 없다고 그러던데.
남자들 진짜 웬만하면은 남자 스타일 딱 두 가지 있어요.
예, 예, 예.
아예 그냥 깔끔하게 입고 정장에다가 이제 넥타이지
네.
음.
아니면 아예 후드란 청바지.
어.
나,
중간이 없어요.
아, 좀, 좀 상당히 좀 극단적이네요.
<laughs> 네, 네.
어, 어, 어,
너무 그쪽으로 가거나
아,
어. 예.
아니면 너무 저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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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편안함, 불편함.
네, 네, 맞아요.
<laughs> 음, 음,
이제 직, 직장 생활을 그렇게 하고 평소에 이렇게 입고 이런 남자들 되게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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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뭐 반 친구들만 이제 지금 생각하면 다 그렇대요.
예, 예, 예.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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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음, 저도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 옷 깔끔하게 입는 게
음,
음, 그쵸.
되게 좋아서 이랬는데 그리고 이제 선곡에 대한 이제 말하면 약간 러시아 남자들, 여자들 약간 좀 무뚝뚝한 남자들 좋아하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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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오히려?
같아요. 네, 약간 좀 이제 말 많이 없고 그냥
어,
음, 행동, 행동으로.
약간 좀 행, 행동으로 보여주는
맞아요.
음, 음.
약간 이렇게 이제 한국 사람들 반대로 이렇게 감정 표현, 표현?
음,
어, 표현?
아, 감정 표현 많이 하는 편인데
어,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러시아 남자들 그런 것보다 갑자기 어, 너는 오늘 기분이 안 좋다. 꽃다발 보내준다.
어, 어.
어, 그쵸, 그쵸. 어,
아,
꽃다발.
제발요.
갑자기 어 아니면 이제 너 오늘 뭐 먹고 싶어 막 그렇게 물어봐서 오늘 밥 먹어서 어 이렇게 좀 신경 쓰이는 척 보여주면서 이렇게 뭐, 뭐 오늘 힘내라
갑자기.
음, 그쵸.
음, 음, 어, 어, 어.
피곤했어 이렇게 말을 안 하는데 그냥 그냥 음식 마시는 거 배달로 시켜줘요.
음,
아니면 이제 주말에 어떤 이벤트 알아서 그냥 만들 거야.
음, 음,
아,
그래서 이거 제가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한국에도 살아봤지만 한국에 음, 러시아에서도 있었고 그게 제가 좀 되게 주 저도 러시아 사람으로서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약간 좀 뭐 무뚝뚝한 것보다는 이렇게 감정 표현을 잘 못해도 약간 좀 남자답게 행동하는 거, 어른스럽게.
음, 음.
약간 그런 게 좀 좋아하더라고요, 여자들.
맞아요.
그런 좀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러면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인기 있는 남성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일까요?
인기 있는 아, 옷으로 보면 옷은 안 그래도 그냥 정장을 정장을 입고 막 깔끔하게 정장 입고 어, 키 크고 약간 아 이제 보통 뮤직비디오에서 나오는 스타일 얘기해 주는 건데 어 거기서 일- 일단 보면 약간 조금 깔끔한 수염 있고 그런
네.
음,
남자들 머리도 스타일링하고 어 그 음, 네, 머리도 스타일링하고 예쁘게 나오는 남자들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어, 성격은 어, 여기 다라님이 말씀하셨던 거랑 똑같이 행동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일단 배려도 있고, 약간 말을 막 예쁘게 안 해도 그냥 어, 필요할 때 뭐 보내주고 사주고 아니 말도 안 하고 만약에 어, 이- 여자 피곤하면 일하는데 피곤하면 데리, 데리고 오고 나 간다 어,
음.
음, 음, 도착했는데 내려.
나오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그쵸. <laughs> 내려. <laughs> 내려.
그래서 어, 왜 그래?
음.
근데 안에서 심쿵.
어, 그쵸, 그쵸. 너무 좋고, 아, 왔어.
그거가 부산 남자 스타일이라고 말해야 되나?
그쵸.
그, 그 제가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되게 재밌고요.
네. 네네.
유머 감각도 있고 또 말도 좀 잘하는 편이에요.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여자들을 되게 웃겨. 어?
음,
유머가 풍부하니까.
네네.
그리고 키도 크고 인물도 괜찮아요. 학교도 좋은 학교를 나왔어요.
소, 소개해 주시죠.
근데, 근데 아직도 장가를 못 가고 있어요.
아, 네.
노총각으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지금 다라님이나 닐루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얘는 너무 sweet한 게 문제네. 응?
음,
음, 음,
근데 이런 sweet한 남자들을요, 한국 여자들도 사귀잖아요.
그런 게 뭐-
뭐 처음엔 좋아.
음.
나중에.
근데 한 삼 개월, 육 개월 가면서 약간 결혼에 대한 생각들을 할
그쵸.
맞아요.
때는 아, 좀 약, 약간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맞아요.
내 남, 내 인생을 맡길 수 있을까?
안정감.
아니, 저- 지금 다라님
맞아요.
음,
말씀대로 안정감이 좀 떨어진다?
네.
음.
아니면 혹시 나 말고 다른 여자들을 만나도 이
그쵸.
음, 맞아요.
남자는 이러는 거 아니야?
똑같이 행동할 것 같고.
뭐 이런 것들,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런 어떤 의구심들이 좀 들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츤데레.
친들의
들어보셨어요?
츤데레요?
츤데레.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아니요.
아, 츤데레가 뭐의 준말인지 지금 정확하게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무뚝뚝한데 툭 하고 던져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
음, 음,
마음이 느껴지는 거. 어? 어, 평상시에
음,
음,
무뚝뚝해요. 근데 이렇게 툭.
음,
아까 왜 러시아에서 뭐 조금 여자친구가 힘들고 그러면 평상시에 말 잘 안 하다가 갑자기 주말에 꽃다발 하나가 와 있다든지
음.
음.
네네.
뭐 그런 어떤 경우들을 우리가 츤데레다 츤데레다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러시아나 우즈벡이나 그렇게 말 많은 남자들보다는 좀 묵직하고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어, 시시때때로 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행동, 말보단 행동으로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보여주는 그런 어떤 남자 스타일이 좀 인기가 있다.
맞아요. 네.
음, 한국에서도 그럴 것 같아요. 음? 아, 츤데레란 말이 일본에서, 일본어에서 와, 왔군요. 저는 뭐 한국말에 무슨 준말인 줄 알았는데.
음.
자, 우리 러시아미녀와 우즈벡미녀가 한국 남성들을 처음 만났을 때 시선이 집중되는 부위는 이란 제목을 갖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벌써 이십 분이 훌쩍 넘어갔어요. 어,
어,
어우, 시간 빨리 갔네.
생각보다
그러네요.
네.
우리 다라님하고 그 닐로님이 말씀들을 잘해주셔가지고 어, 시간이 휘적휘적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다라님, 어, 본인의 이상형 간단하게.
네. 어, 이제 어떤 배우 부르면 돼요? 아니면 이제 설명 그냥 아까 마무리.
아니, 아니, 아니 뭐, 아니, 뭐 편하게 하셔도 돼요.
<laughs> 어, 전 일단 외모로 따지면 이제 이수혁 같은 사람 좋아하고,
이수희.
이수영, 예.
네, 이수혁. <laughs> 네. 아, 그리고 뭐 키 크고, 어, 약간 몸 좁고, 어, 좀 냉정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좀 더 알아보면 이렇게 잘해주고 그런 스타일 제 이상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닐로님은요?
저도 일단 키 좀 크고 나보다 크고 완전 음, 그 안, <laughs> 안 커도 되고 그냥 좀 몸 관리를 잘하고 일단 똑똑하고 어, 열심히 살고 그리고 아 뭐라고 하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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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유머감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유머감이
네.
네.
있었으면, 어, 어, 어,
농담하고 필요할 때 농담도 하고 필요할 때 약간 어, 지켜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 어. 야, 이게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시는 이상형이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어떤
네. <laughs>
아, 네.
조건들인데, 어, 어쨌든, 어, 어쨌든 뭐 저희
세상에서 없는 <laughs>
눈이 너무.
방송의 오늘 첫 주제가 우리 우, 우즈벡 미녀와 러시아 미녀가 한국 남성들을 처음 만났을 때 시선이 집중되는 부위는 이라는 주제로 이런 그 러시아와 한국 또 우즈베키스탄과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봤습니다. 자, 이 저희 영상은요, 우리 주식회사 비메디컬과 또 전국 한방 남성 네트워크 한의원에서 어, 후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저희 영상을 보시고 이 아래 댓글에 어, 저희가 구글 폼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각 나라의 문화의 차이점이나 궁금증들 또는 아, 우리 외국에서 오신 미녀분들과 이런 콘텐츠로 방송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좋은 아이디어들을 이 구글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십오만 원 상당의 그 전립선, 남성 전립선 마사지기죠. 위노포맨, 또 삼만 원 상당의 위노 크림 파워, 어, 요거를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에다가 구글 폼을 이용해서 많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는 다음 편에서 더 재미난 주제로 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녀들의
수다. 전일 구독과
야사, 좋아요.
눌러주세요.